아래와 머리 위 선반에 보관해주세요.
안녕하십니까. 올리브의 쩝쩝일기의 올리브입니다. 저는 지금 호주 시드니로 나와 있는데요. 제가 사실은 여행으로 온 건 아니고 회사 출장으로 시드니로 왔습니다. 어제 하버브릿지, 오페라하우스, 어, 루나파크 뭐 이렇게 구경을 했고, 실제로 하버브릿지를 걸어서 건너고 페리를 타고 이쪽으로 다시 넘어왔습니다. 제가 있는 숙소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공사장이랑 요 옆에 보이는 건물은 다 회사 건물입니다. 저희가 있는 숙소가 저희 회사 근처에 잡다 보니까 시내 완전 중심지에 명품관 거리가 엄청 모여있는 그 한가운데 있어요. 그리고 회사도 많고, 그래서 어제 심지어 또 일요일에 도착을 하다 보니까 어, 문 연 식당도 별로 없고 되게 팀원분들이 술을 좋아하시거든요. 근데 같이 늦게까지 먹을 바도 별로 없고 그래서 굉장히 아쉬웠습니다. 아, 오늘 일정은 아울렛에 가서 이제 쇼핑을 조금 하고 밥을 먹고 또 다른 아울렛에 가고 쇼핑을 하고, 대부분의 약간 쇼핑이나 이런 것들은 오늘 몰아서 할 계획입니다.
Another guy looking for the perfect lover, the kind of love you only seen in another. I wasn't waiting for some shiny unicorn. I love thin air running and you don't, but all of a sudden you're the hero of my story. I celebrate the love and all its stormy glory. I still remember the way this whole thing started. I was walking down the city, feeling down and broken hearted. But then I guess sorrows lead to.
네.
Hi. Hello. 와, 너무 멋있다. 안녕하세요. 아, 오늘 둘째 날 일정이 끝났고요. 오늘은 쇼핑만 했어요, 하루 종일. 어, 회사 동료분들이랑 같이 다녀서 오늘도 거의 영상은 못 찍었고요. 맨 처음에 시드니 duty free라고 해서 시드니 시내에서 걸어갈 수 있는 거리에 거의 차이나타운 안에 위치한 곳에 쇼핑을 하러 갔는데 저희가 아침 열한 시쯤 갔는데 문을 아직 안 열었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는 쇼핑을 못했고 그 다음 번째로 간 데가 버킨헤드 쇼핑몰이었나? 아무튼 거길 갔거든요. 거기는 진짜, 어, 경기도에 있는 아울렛처럼 생긴 곳인데 진짜 안타깝게도 어제, 어, 대규모 세일이 끝났다고 하고 오늘 있는 품목은 거의 세일을 안 하고 있었어요. 어, 쇼핑한 품목을 좀 보여드리면 숙소 근처에 있는 슈퍼에서 젤리를 하나 샀고요. 제가 묵고 있는 숙소에서는 물이 공짜 물이 하나도 없어서 물을 하나를 샀습니다. 여기는 식당에 가면은 한국처럼 이제 큰 보틀에 담긴 물을 무료로 주는데 그 물이 전부 다 수돗물이에요. 그래서 냄새가 좀 나거든요. 그래서 생수를 하나를 샀고, 짜잔! 스타벅스에서 산 캥거루랑 코알라 인형입니다. 한 개당 이십구 점 구 불인가 그렇게 줬고요. 이렇게 두 개 해서 오십팔 불, 오십구 불 정도 줬습니다. 이거는 호주에서밖에 살 수 없는 스타벅스 인형이라서 되게 만족스럽게 구매를 했어요. 이렇게 모자도 쏙 벗겨지고, 네, 이렇게 모자도 벗겨지고, 이번에 산 것 중에 상당히 만족스러운 제품이고요. 드럭스토어에서 요 오스테린 비타민 디 쓰리를 샀습니다. 삼백 개의 타블렛이 들어있고 하루에 한 알만 먹는 건데 이게 가격이 거의 이십, 이십구 불 정도 했던 것 같아요. 이게 똑같은 거를 한국에서 사려면 직구로 사야 돼서, 어, 되게 어, 싸게 잘 산 것 같고, 어, 요거는 씹어 먹을 수 있는 타블렛 비타민 디 쓰리입니다. 요거는 선물용으로 샀어요. 주변에 있는 지인들한테 나눠주려고 샀습니다.
지금 여기 제가 세탁물을 여기다 모아왔거든요. 저는 조금 호주의 다른 분들보다는 오래 있어야 돼가지고 지금 뭐 티셔츠나 이런 것들, 양말이랑 이런 것들은 간단하게 세탁을 좀 돌려보려고 합니다. 어디, 어디였지? 빨래를 못하고 돌아왔어요. 사실은, 어, 빨래방이 되게 무서운 데 있는데 좀 무서운 아저씨가 맥주를 드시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돌아오기도 했고, 아, 사실은 동전으로 바꿔야 돼요. 그래서 빨래를 하는데 팔 불이고요. 건조를 하는데 또 팔 불입니다. 그리고 그 세제도 따로 추가로 이 불을 내야 돼요. 그래서 결국에는 십팔 불, 한국 돈으로는 만 육천, 칠천 원 하는데 빨래는 조금 더 모아서 나중에 하도록 하겠습니다. 대신에 일단은 돈은 바꿔왔어요. 이 불짜리로 이렇게 바꿔왔습니다. 이 센트인가? 이 불짜리인가? 아, 이 불짜리로 바꿔. 이 불짜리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. 요걸 가지고 나중에 빨래 모아서 빨래 하면 될 것 같아요. 네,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조금만 돌아다녀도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고, 어, 좀 되게 힘들었어요. 머리도 지금 아침에 세팅을 다 하고 간 건데 하, 머리가 진짜 엉망이 됐고 여기 호텔에 빗이 없어서 빗도 새로 샀어요. 제가 드럭스토어에 가서. 그리고 목요일, 금요일이 저 혼자 시드니에 남아서 관광을 하는 날이라서 그때 제대로 영상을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늘은 한국 회사 동료분들이랑 쇼핑을 다녔고, 그러면 이제 각자 시간을 갖고 한 일곱 시쯤에 회사분들이랑 다시 이제 밖으로 나갈 것 같아요.
It is time, it's the perfect summer night. And those three words are spelled out in your eyes.
이러면 안 괜찮아요. <laughs> 한 번, 두 번 안 괜찮은 것 같아요.
그게 아니라 기름이 기름이 묻어가지고.